네, 안녕하세요. 클라크입니다. 오늘은 스카이디오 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죠. 앞으로 세 편가량 걸쳐서 skydio 투, 그 다음에 앞으로 나오게 될 매빅 쓰리, 가칭 매빅 쓰리, 또 dji의 전략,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편은 skydio 투 요 내용입니다. 아, 지금 보시는 영상은 skydio 투 측에서 제공한 영상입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떤가요? 보통 고프로에서 나왔던 그런 영상과 비슷한 영상들이 많이 나오지 않나요? 대자연이라든지 또는, 어, 여행을 가가지고 좋은 장면을 촬영하는 것, 요런 것을 넘어서 주로 액티브한, 액티브한 설정들에 최적화가 되어 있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beacon이죠. 조종자가 직접 조종하는 것이 아니라 또는 다른 조종자가 사물을 따라가는 액티브 트래킹이 아니라 beacon을 따라가는 방식입니다. 요것이 일 점 오 킬로미터까지 가능하다는 얘기죠. 요 기능을 했을 때, 어, 뭐랄까요? 혼자서 촬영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것이 되겠죠. 요것은 스카이디오의 컨트롤러, 예, 조종기인데요. 이 많이들 아시는 패럿의 조종기와 똑같습니다. 같이 협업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예, 실내에서도 강력한 비행 능력을 보이고 있는데 단순 비행 능력이 아니라 사물을 인지하는, 어, dji 쪽에서 보면은 에이피에이에스 요 기능을 완벽하게 수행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dji 측에 많이 기대를 했었는데 실은 그 정도의 능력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포케이 육십 프레임, 요것도 굉장히 매력적이죠. 팬텀 포에서나 제공되는 기능입니다. 천이백만 화소 포토를 제공하고 있죠. 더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동안 감상을 해보시죠.
아, skydio 투 영상 잘 보셨나요? skydio 홈페이지에 오시게 되면 이 장면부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백구십구 달러. 달러가 쌌더라면 백만 원 아래에서 살 수 있었던 천 원대였다면 이제 그런 제품이었는데, 현재는 어, 예약 판매, 어, 또는 한정 판매로 백 달러를 할인하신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예, 예약하신 분들에 한해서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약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백 달러를 할인해 준다고 합니다. 다만 그 백 달러 할인 창으로 들어가게 되면 자시, 자세히 보시면, 어, 스카이디오 투 Production Batch 쓰리, 예, 세 번째 업데이트인 것 같아요. 그것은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second quarter에 제공된다, shipping이 시작된다 라는 건데, 이것도 유에스에이랑 그 다음에 캐나다에서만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분기, 이천이십 년 이 분기에 이제 가능하다는 말씀인 거죠. 그리고 이건 결제를 다 하고 난 다음에 나중에 돌려주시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예, 다시 one page로 들어가서 지금 이 스카이디오 투 제품이 주목받는 거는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이제 디제이아이가 아니라는 거. 그렇죠. 이제 미국 업체들이 꽤나 도전을 많이 했는데, 어, 그리고 미국 업체뿐만 아니라, 어, 뭐 프랑스 패롯이라든지 뭐 여러 업체들이 도전을 했지만 근근히 디제이아이에 패배를 했어요. 하지만 스카이디오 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 업체 자신 있게 도전하고 있는 그런 업체인 것 같습니다. 특별히 두 번째로 위에 있는 지금 그림에 있는 보실 때 왼쪽, 오른쪽, 그 다음에 후방, 그리고 요 카메라의 위치는 하방에도 똑같이 달려 있습니다. 앞쪽에 하나, 뒤쪽에 두 개. 그래서 총 여섯 개의 삼백육십 도 카메라 센서를 가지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스카이디오 투의 굉장히 장점이고, 처음 출시한 스카이디오 원 같은 경우에도 요 기술을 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아까 전에 영상에 보셨던 것처럼 특징적인 것은 포케이 육십 프레임, 어, 어텔 이보에서도 요걸 제공했었죠. 이거는 팬텀에서만 제공되는 건데 mavic 시리즈에서는 굳이 삼십 프레임을 제공하는 그 디제이아이의 급 나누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스피드는 삼십육 킬로미터인데, 어, 이거 mile per hour죠. 그러니까 실은 오십칠 킬로미터로 환산 킬로미터 아워로는 오십칠 킬로미터로 데, 제공이 되고, 그 지금 매빅 투의 경우에는 칠십이 킬로미터죠. 그러니까 조금 속도는 느린 겁니다. 일단 배터리는 이십삼 분인데 요거는 지금 매빅 원, 매빅 원보다 좀 작죠. 매빅 원보다 작, 그냥 매빅 에어 그 정도 수준인데 그렇고요. 그 다음에 레인지도 삼십오, 삼 점 오 킬로미터인데 이거는 매빅 원보다도 작은 뭐 mavic 미니, 예, 그 정도 되는 것 같고, 짐벌은 삼 축이고요. 그 다음에 어, 그 소음은 이제 육, 오십 퍼센트가 이제 저감된 거라고 하는데, 에, 이거는 좀 확인을 해봐야 돼요. 스카이디오는 지금 매빅 에어나, 아, 그런 기종보다도 노이즈가 심한 걸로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세 가지, 세 가지인데, 어, 주목해야 될 점은 beacon이죠. Beacon, 컨트롤러, 그 다음에 앱이 되겠는데, beacon이 다른 기기와 다른 점입니다. 지금 다음 영상이나 다다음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릴 건데, dji 측에서도 시계를 하나 이렇게 노출시켰어요. 시계. 시계가 노출된 지는 꽤 됐는데 왜 시계를 노출했을까요? 저는 저의 뇌피셜, beacon 역할을 하지 않을까, 조종기도 있지만 beacon 역할을 하지 않을까 하는 뇌피셜입니다. 저의 뇌피셜이에요. 믿지는 마세요. 아무튼 그럴 것 같다 라는 얘기고, 컨트롤러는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페러사의, 페러사의 그 조종기 컨트롤러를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삼 점 오 킬로그램인 것 같아요. 요거는 해결해야 될 숙제인데, 실은 약간 포지셔닝이 다르지 않을까, 약간 포지셔닝이 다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skydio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그 beacon을 이용한 이 액티브 트래킹의 목적을 둔 것이라면 굳이 이제 멀리 날려서 하는 방식보다는 이제 트래킹하는 방식이 더 많은 촬영이 있지 않을까 하는 예상에 컨트롤러에는 그, 그다지 신경을 쓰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아까 저의 특징 중에 두 번째 특징이라고 했던 요 부분인데요. 이것이 바로 핵심 센서 기술, 이 비전, 비전 센서는 아니고 카메라 센서죠. 카메라를 이용한 sensing 기술인데, 요것은 특별히 ai가 가미된 상태입니다. 보시면 ai, 그 다음에 그 프로세서가 어딨냐, 바로 NVIDIA의 기술입니다. 여러분은 NVIDIA 하시면 무슨 생각 드시나요? 그래픽 회사, 예, 게임 하시는 분들은 그래픽 카드 정도 업체라고 생각하시는데, 실은 그 NVIDIA가 갑자기 급속도로 성장을 하게 됩니다. 게임 산업뿐만 아니라 그 비트코인 있죠. 비트코인을 통해서 엄청난 돈을, 떼돈을 벌고 세운 것이 바로 이 ai 시스템입니다. 자, ai 시스템, 그 다음에 이것을 통한, 어, 인텔리전트 머신, 이런 것들을 이제 NVIDIA가 주도하게 됐고, 국내에 지금 뭐 피티하러 왔을 때도 보면 제가 이제 얼핏 참석을 했는데 웬만한 중소기업, 중견기업과 만나주지도 않습니다. 주로 큰 기업들만 <laughs> 대상으로 하는데, 자, 보시면 ai, 그 다음에 딥러닝 있죠. 헬스케어, 자율주행 자동차, 요겁니다. 자율주행 자동차에, 아이고, 헬스케어로 들어갔네요. 죄송합니다. 플랫폼에 보시면 딥러닝, ai, ai를 통한 그 자율주행 자동차 요 시스템과 유사한 거를 여기에 이제 구현을 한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제 자율주행 시스템 요건데 잠시만요. 카메라 기술을 이용한 이렇게 detecting이죠. 이제 카메라 기술을 이용한 이제 사람들을 detecting하고 그것을 통해서 장애물을 피해가는 기술들, 이제 이런 기술들이 NVIDIA가 가지고 있는 아주 놀라운 기업입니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뭐 그래픽 카드나 만들고 있는 그런 회사가 아니었던 거예요. 자, 이건 나중에 보시기로 하고, 그래서 이 NVIDIA의 그런 시스템을 통해서 ai, 보시면 ai 컴퓨팅 기술로 통해서 예, 이오육 지피유를 통해서 이것을 구현을 한다고 하는 겁니다. 보시면은 그 카메라 여섯 대라고 그랬죠. 구형 카메라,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삼백육십 카메라의 렌즈인 거예요. 삼백육십 카메라의 이제 완전히 삼백육십 카메라인데 백팔십 도 부분이죠. 백팔십 도를 감지하는 부분이 세 군데 있습니다. 상단에 세 군데, 하단에 세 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천오백만 화소로, skydio 투 같은 경우에는 사천오백만 화소로 요것을 그 삼백육십 도 스캐닝 할 뿐만 아니라 그 사천오백만 화소라는 거는 해상력을 높인다는 거죠. 해상력을 높여서 그 픽셀 수를 낮춰가지고 작게 쪼개가지고 이게 사물이 나무인지 뭐 전봇대인지 가로등인지 뭔지 이걸 다 이제 분간을 해낼 수 있는 이제 그런 기술이죠. 그런데 매빅 투의 경우에는 사백만 화소, 사 점 구, 뭐 오백만 화소 치, 화소 치죠. 오백만 화소급의 카메라라는 거죠. 이 센서가. 그러니, 그러다 보니까 해상력이 떨어지고, 또 지금도 그 에이피에이에스 기능을 사람이 조종할 때만 킬 수 있는 것이지, 그 특별히 뭐 퀵 샷이라든지 그 다음에 waypoint라든지 이 특수 기능을 넣을 때는 작동되지가 않습니다. 그게 한계죠. 예, 매빅 에어 같은 경우는 백만 화소, 이모 많이 쳐서 이백만 화소 정도급 요렇게 되는 겁니다. 요 기술 때문에 예, 디, 스카이디오 투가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이고요. 특별히, 음, 제가 추천을 드리자면 이 기술을 이용할 수 있는 거는 액티브 트래킹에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 beacon을 가지고 조종을 하면서 요것을 촬영용으로 쓰시려고 하는 분들에게는 장거리를 가지 못한다. 장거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장거리를 갈 수 있다는 거는 전파의 능력이 좋기 때문에 어, 도심지나 또는 여러 가지 상황들 가운데서도 예, 촬영을 손쉽게 하실 수 있다는 게 특징이 되겠죠. 예, 그러니까 전파의 방해를 받지 않고 원하는 것들을 찍어낼 수 있는 것이 특징이 되는 건데, 자, 그래서 일반 드론용 우리가 알고 있는 촬영, 영상, 그 다음에 뭐 카메라 이런 기능들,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기능들로 쓰시는 분들에게 이것이 과연 맞을까라는 의문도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게 정말 필요해요. <laughs> 라이딩하면서 제가 찍으려고 했는데 이게 힘들, 힘듭니다. 생각보다 힘들어요. 라이딩하면서 매빅 투가 못 따라옵니다. 매빅 투, 매빅 투 프로가. 자, 그 기능을 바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죠. 이게 아까 전에 ai와 그 다음에 그 삼차원 그래픽, 그 다음에 카메라 기술들을 이용한 이 스캐닝이죠. 그래서 나무들을 다 스-, 스캐닝 하는 겁니다. 그래서 beacon을 따라갈 뿐만 아니라 스스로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자신이 추락하지 않고 부딪히지 않고 비행할 수 있는, 예, 그런 기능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걸 트래킹하다가 뭐 사고 났을 시 뭐 전액 뭐 에이에스를 해준다, 뭐 그런 얘기를 자신감을 비춰보고 있습니다. 자, 이게 확실히 보여주는 영상인데요. 자, 보시죠. 매빅 투, 오른쪽이 매빅 투고요. 왼쪽이 스카이디오 투인데 매빅 투는 따라가다가 놓칩니다. 옛날에 조종기를 따라가는 그 기능들이 있었는데 지금 제가 기-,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조종기를 가지고 있을 때 그 액티브 트래킹이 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그 기능이 빠졌는지, 예, 스카이디오 투는 당연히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beacon을 가지고 가니까 따라가겠죠. 그런데 피해서 가는 것이고, 매빅 투 같은 경우에는 이건 액티브 트래킹을 적용한 것 같아요. 액티브 트래킹 이 점 영이라 할지라도 이제 놓치게 됩니다. 놓치게 돼요. 저도 한번 경험을 했어요. 이제 제가 이제 라이딩 하면서 저를 트래킹을 하게 시켰는데 그냥 <laughs> 따라오다 말더라고요. 왜냐하면 이제 피사체가 멀어지거나 또는 뭐 다른 피사체가 나타났을 때 이제 detecting을 못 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런 현상들이 있는데 이것을 확실하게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이 장치다 라는 것이 skydio 투 측의 내용입니다. 네, 여러 가지 액티브 장면들이 나오는데 요것들은 이제 여기에 특화되어 있다는 거죠. 확실히 이런 이 라이딩이나 그 다음에 뭐 차량, 차량도 이것도 대단한 거죠. 차량, 차량에서도 이렇게 액티브하게 찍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이건 가족들이 찍는 거네. 이거는 단순하게 이렇게 트래킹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해, 해상, 해양 스포츠. 그러니까 저는 이걸 느낌을 봤을 때 뭐 드론보다는 음, 나와 멀리 떨어져 있는 고프로, 예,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포지셔닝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스카이디오 투를 바라시는 분들은 이런 액티브한 활동을 하실 때, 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beacon이죠. 이 beacon으로 한다고 그러니까 기술 쪽에 계시는 분들은 여기에 대해서 아이, 그럼 그렇지, 그게 무슨 특별한 트래킹 기능, 그 다음에 그 detecting하는 기능이 아니라 beacon을 따라가는 단순한 기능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 대신에 제가 얘기해 드리는 거는 살아남아야 됩니다. 비행체가.
자, 이게 일 점 오 킬로그램까지 되는 거고요. 자, 이런 가방들이 제공되는데, 제가 뭐 언박싱 영상들 비슷한 걸 봤었는데 가방이 지금 최근에 제공된 것 같아요. 이제 뭐 그냥 박스에서 꺼내시는 분들 계셨는데 그 업체 관계자 본인들이 하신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이런 기능들, 예, 뭐 영상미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영상미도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렌즈 자체는 그 삼십오 밀리미터로 환산했을 때 에프 일 점 팔에 이십 밀리미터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mavic 투 프로 같은 경우에는 에프 이 점 팔에 이십팔 밀리미터죠. 그러니까 더 광각을 더 제공하는 거죠. 제가 칼무실에서 잘 모르겠는데 더 이제 좀 광각 이미지를 전송할 수 있는, 예, 촬영할 수 있는 그런, 예, 기능인 것 같아요. 네, 아주, 예, 멋진 <laughs> 장면이죠. 예, 이런 것들이 연출이 가능하답니다. 예, 이거는 지금 페러사의 그 아나피에 있었던 조종기인데, 음, 이건 조금 아쉽습니다. 이 부분은 좀 더 강화된, 그러니까 mavic 같은 경우에는 OcuSync가 이제 이 점 영까지 나오는데 뭐 앞으로 삼 점 영까지 나온다고 하는데, 실은 디제이아이를 우리가 너무 좀 듬성듬성 보고 있는데 상업용이 아니라 산업용, 비즈니스, 비투비 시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놀라운 기술들이 적용된 것들이 많습니다. 그것이 하위로 상업용, 개인, 일반 개인들이 쓰는 취미용까지 내려올 수 있는 기술들인데, 이런 것들이 dji 쪽도 준비가 돼 있을 겁니다. 그래서 슬슬 매빅 쓰리 얘기가 나오는 것도 있고요. 그건 다음 편 영상에서 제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니의 아이엠엑스 오칠칠 센서를 쓴다고 합니다. 예, 이게 지금 같은 거였나요? 어, 매빅 투 프로 같은 경우에는 그 하셀블라드의 이십 메가픽셀의 씨모스 센서를, 일 인치 씨모스 센서를 쓰고 있어서 요게 이 점 삼 인치분의 일 인치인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매빅이랑 같은 건가? mavic 줌? 네, 또 그렇습니다. 다음에 앱은 뭐 다 제공하는 거니까, 예, 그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가격이죠. 지금 skydio 투 가격을 한번 봅시다. 팔백구십구 달러, 이제 백 달러 할인받았을 때예요. 그 다음에 백사십구 달러 더하고, 이건 컨트롤러죠. 그 다음에 beacon도 사야 될 거 아니에요. 백사십구 달러 더하고, 그렇게 되면은 컨트롤러 beacon, 그 다음에 배터리 한 개에 기체까지 하면 천백구십칠 달러가 됩니다. 거기다가 배터리 두 개 정도 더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구십구 달러 더 하는 거죠.
그러면 천삼백구십오 달러예요. 여기까지 천삼백구십오 달러에다 prop도 한 세트 정도 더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십사 달러 더하면 천사백십구 달러가 됩니다. 천사백십구 달러. 만약에 할인을 못 받을 경우 백 달러 더하면 천오백십구 달러예요. 늦게 사시는 분들은 천오백십구 달러부터 시작을 하셔야 되는데, 이 지금 환율이 막 저희가 날, 널뛰고 있죠. 그래서 뭐 천이백, 지금 송금할 때나 카드 결제할 때 수수료는 달라요. 천이백 원이 아니에요. 뭐 천이백오십 원까지로 계산을 해봅시다. 천이백오십 원으로 환율 계산하고 카드 결제했을 때 뭐 수수료랑 이런 거 다 포함해서 천이백오십 원으로 결제할 때 천오백십구 달러는 백팔십구만 팔천칠백오십 원이에요. 그러니까 뭐 백구십만 원 정도 대략 백구십만 원 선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콤보 세트 기준이죠. 그러니까 그 매빅으로 말하면 콤보 세트를 했을 때는 거의 이백만 원 가량의 육박을 한다는 겁니다. 뭐 구백구십구 달러 쌉니다 라고 생각하시는데 다 계산해 보니까 거의 이백, 이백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매빅 원 느낌, 매빅 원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콤보 세트 기준입니다. 근데 약간 이제 급이 이제 약간 떨어지는 거였죠. 지금 보시면은 뭐 거리도 삼 점 오 킬로미터 뿐이 안 가고 비행 시간도 이십삼 분이고 그 다음에 속도도 한 오십칠 킬로미터 정도, 오십팔 킬로미터 정도고 센서도 좀 크게 작고 매빅 투보다 그렇습니다. 다른 거 보여드릴게요. 스카이디오 투의 이쪽이 스타트업인 것 같아요. 큰 회사는 아닙니다. 이게 보시면은 공장이 있죠. 공장. 라인이 굉장히 큰 라인이 아니라 초창기의 dji를 보는 듯한 그런 인상을 많이 받았어요. 이거는 이제 그 ai가 인식하는 거죠. 이 그림들이 인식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 인식해서 하는 그런 이제 뭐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프로그램에서 여기서 이제 뭐 이걸 그림 보여주고 이게 뭔지를 다 인식하게 하는, 그러니까 로봇에 물려가지고 이 삼 차원 동작을 하면서 이게 어딘지 뭔지 구분을 해내는 거고, 요거는 이제 바람 날려가지고 하는 거고. 자, 이래요. 지금 보시면 이게 지금 skydio, 예, 그 연구실, 뭐 그 다음에 공장, 뭐 이렇게 다 돼 있어요. 여기서 이제 막 수동으로, 수, 수동으로, 수작업으로 조립을 한 거예요. 한 땀 한 땀씩 정말 한 땀 한 땀씩 조립을 하고 있어요. 이거 봤을 때 옛날에 그 dji 공장을 그 촬영했던 그런 느낌과 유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좀 약간 친근감이 있었는데, 이건 이제 연구 개발진들인 것 같고, 예, 이런 거 봤을 때는, 예, 그러니까 이런 거 봤을 때 어떤 생각 드세요? 아, 정말 기술 기업이다, 그런 생각은 들지만 이 제품을 빨리 받을 수 있겠다 생각이 드시나요?
<laughs> 옛날에 dji가 Mavic 원 생산하면서 이런 느, 이런 느낌의 이제 중국 사람들 쭉 서가지고 라인에서 서가지고 손으로 작업하고 있는 그런 이제 사진들이 공개가 됐었는데, 야, 이거 언제 받겠나 싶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매빅이 이제 나왔죠. 이제 받았죠. 그 이후에 매빅 에어 때, 지난번에 제가 잘못 말씀드렸는데 매빅 에어 때부터 완전 자동화 시스템으로 넘어갔다고 합니다. 이런 이제 스카이디오 투의 그 또한 미국 기업이잖아요. 미국 기업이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자국 우선주의 정책에 의해서 보호를 받고 있는데, 이게, 음, dji 쪽 전략은 미국에다 공장을 짓는다는 거죠. <laughs> 미국 쪽에 공장을 짓는다는 건데, 아무튼 어떻게 될지는 예, 제가 다음 영상들을 통해서 제가 한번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스카이디오 투는 이제 대략 살, 살펴봤고요. 굉장히 괜찮은 기체고, 그 다음에 드론을 날리시고 드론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희소식입니다. 왜냐하면 경쟁자가 나타났거든요. 시장에는 경쟁자가 있어야지, 시장에는 경쟁자가 있어야지 좋은 상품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좋은 제품들을 소비자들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스카이디오 투 찾아보시면 많은 영상들이 올라오셨는데, 저의 뭐 뇌피셜도 있었고, 그 다음에 분석적인 것도 있었고, 이제 그런데 앞으로 스카이디오 투와 아, 그 다음에 dji 간의 전쟁에 대해서 어떻게 벌어질지 한번 제가 이전 영상, 아, 이전 그 상황들을 통해서 설명드리는 영상을 다음번에 올려드리고, 마지막에는 그 매빅 투 프로로 출시를, 아, 매빅 투 프로 플러스? 매빅 투 플러스 프로 뭐 이런 걸로 준비가 돼 있었는데, 뭐 매빅 쓰리로 넘어갔다는 그 루머, 그 다음에 매빅 쓰리가 나왔다는 그 오십팔 브이 그쪽에 루머가 있는데, 물론 그 루머들이 다 맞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김이 나온다, 연기가 나온다는 거를 감지는 하실 수가 있겠죠. 감지를 하는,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지, 뭐 그런 비판하시는 분들 계세요. 막 이렇게 외국 사이트에도 뭐, 어, 막, 야, 그런 거 맞지 않아, 맞, 맞지 않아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런 게 나온다로 이렇게 아시면 되겠고, 저도, 저도 좀 뇌피셜을 했었죠. 그 시계, 시계가 나올 수도 있다. <laughs> 비컨이 시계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을 제가, 저는 이제 뇌피셜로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뭐 비판도 있지만 재밌는 거잖아요. 이게 드론을 좋아하시는 분들, 또 이 업계에 가시, 계시는 분들에게는, 그래서 그런 이야기거리, 그리고 재밌는 이야기 한번 펼쳐봤습니다. 아, 오늘은 스카이디오 투에 대해서 봤고요. 예, 다음 시간에는 그 디제이아이와 그 다음에 다른 그 드론 업체들 간의 경쟁 관계, 요걸 통해서 어떤 것으로 디제이아이가 전략을 짜고 있을지에 대한 그 소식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 편에는 매빅 쓰리와 skydio 투 요걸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